하나님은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렇죠. 뿐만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 말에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격려와 기쁨의 말은 사람들에게 용기와 행복을 줍니다. 그렇죠. 하지만 반대로 저주와 비난의 말은 한 사람의 신용과 명예를 순식간에 무너뜨립니다. 말에 능력이 있어서 그런 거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사랑의 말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랑은 무엇으로 표현합니까? 말로 나타냅니다. 물론 사랑을 표현하는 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편지를 쓴다든지 또 문자로 사랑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랑의 제스처나 스킨십을 통해서도 사랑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일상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은 역시 말입니다. 언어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의 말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실까요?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낸 것 같이 하라. 예, 이렇게 말씀하죠. 말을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항상 은혜 가운데서 하라고 하죠. 항상 은혜 가운데서입니다. 이 구절은 하나님의 은혜 속에 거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주신 능력의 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또한 뭐라고 합니까? 소금으로 맛을 낸 것과 같이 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음식을 조리할 때 소금으로 훌륭한 맛을 내듯이 말입니다. 그래서 맛있는 음식을 먹게 되는 것처럼 하라는 것이죠. 상대방과 좋은 관계를 이루게 하는 선한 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요약을 해보면 좋게 말하는 것입니다. 선한 말을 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사랑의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사랑의 말을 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말에 능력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태초에 말씀으로 천지를 지으셨죠. 즉 말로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하는 말에 능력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의 능력을 누리며 살기도 하고 반대로 말의 능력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띄워주세요. 넘어지는 자를 말로 붙들어 주었고 무릎이 약한 자를 말로 강하게 하였거늘. 욥기 4장 4절의 말씀입니다. 욥의 말이죠. 욥은 넘어지는 자를 말로 붙들어 줬다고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두면 넘어질 수밖에 없지만은 욥은 많은 사람들을 위로의 말로 든든하게 세워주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무릎이 약한 자를 말로 강하게 하였거늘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무릎이 약한 자는 공포와 두려움, 낙담, 질병 등으로 약한 자를 말하죠. 그런데 욥은 그런 자를 말로 위로해서 강하게 세워주었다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 말로 악인을 구원하기도 합니다. 에스겔서 3장 18절의 말씀입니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니까 비록 악인이라 할지라도 악한 길에서 돌아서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말로 생명을 구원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통쾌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과 대결해서 이겼습니다. 옆에서 이를 지켜보고 있던 아방의 코를 납작하게 만들었습니다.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렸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금세 역전이 됩니다. 아방의 아내였던 이세벨이 엘리야를 협박합니다. 뭐라고 협박합니까? 내가 내일 이맘때는 반드시 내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같이 되게 하리라. 이세벨이 엘리야 때문에 죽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처럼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협박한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엘리야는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래서 그는 즉시 도망을 칩니다. 이스라엘의 최북단인 단에까지 달아났습니다. 그리고는 그런 노뎀나무에 앉아서 하나님 앞에 푸념을 늘어놓습니다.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노뎀나무 아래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열왕기상 19장 4절의 말씀입니다. 지금 내 생명을 거둬 주옵소서. 여러분, 지금 엘리야가 하나님께 무엇을 간구하나요? 자기 목숨을 거둬달라고 합니다. 죽고 싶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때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천사를 보내서 위로하셨습니다. 그런데 무엇으로 위로하셨냐 하는 것입니다.
로뎀나무 아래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어떻게 했다는 거죠? 말을 했다는 거죠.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말을 했다는 거죠. 일어나 먹으라. 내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하노라 하는지라. 예, 이렇게 말씀합니다. 5절에서 그에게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이렇게 말했죠. 7절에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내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낙심해서 절망의 나락에 떨어져 죽고 싶은 엘리야에게 말을 통해서 위로하셨습니다. 말로 위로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위로한 결과 엘리야는 어떻게 되었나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에 힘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아멘. 천사가 하는 위로의 말을 듣고 엘리야는 일어나 먹고 마셨습니다. 먹고 마신 후에 그는 새 힘을 얻었습니다. 그 결과 그는 하나님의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미국의 저명한 작가인 에드워드 어빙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중병으로 빈사 상태에 빠진 한 소년을 문병합니다. 그는 병실에 들어가자마자 곧 소년의 머리에 손을 얹고, 얘야, 하나님이 너를 참 많이 사랑하신단다, 이렇게 위로했습니다. 그런 다음 그는 병상을 떠났는데 소년이 이 말에 큰 감동을 받습니다. 그러자 소년은 병상에서 일어나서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대요 라고 외치면서 돌아다녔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사랑해 주신다는 확신이 그 소년을 변화시켰고 그 마음에 새 힘이 솟아나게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가지 않아서 그 소년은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여러분, 빈사 상태에 빠진 한 소년을 이렇게 세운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병상에 누워있는 그에게 감동을 준 것이 무엇이었나요? 소년이 큰 위로를 받고 새로운 힘이 솟아난 원인이 어디에 있었나요? 그것은 에드워드 어빙의 한마디의 말, 얘야, 하나님이 너를 참 많이 사랑하신다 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능력의 말을 주셨습니다. 그 능력의 말이 우리에게 새 힘을 주는 줄로 믿습니다. 능력의 말이 우리를 변화시킬 줄로 믿습니다. 능력의 말이 우리를 살릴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말에 능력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사랑의 말을 해야 하는 절실한 이유입니다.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낸 것 같이 하라.
하나님은 우리가 하는 말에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말을 해야 한다고 말씀합니까? 항상 은혜 가운데서 말하는 것입니다. 은혜의 말을 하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은혜의 말이라는 구체적으로 어떤 말인가? 그것이 바로 사랑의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넘어지는 자를 붙들어주고 무릎이 약한 자를 강하게 세워주는 말이 사랑의 말입니다. 생명을 구원하는 말이 사랑의 말입니다. 죽고 싶다는 엘리야를 이렇게 세운 말이 사랑의 말입니다. 병상에 있는 한 소년을 놀랍게 변화시킨 것이 바로 사랑의 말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사랑의 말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째, 위로와 격려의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힘들어 지쳤을 때 위로 말을 들으면 큰 힘을 얻습니다. 그렇죠? 또한 낙심하여 포기하고 싶을 때 듣는 격려의 말에 새 힘을 얻습니다. 왜냐하면 위로와 격려의 말에는 사랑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면서 때때로 위로의 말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왜 우리에게 위로의 말이 필요할까요? 인간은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이요, 강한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못합니다. 사람은 코끼리처럼 몸집이 크지 않습니다. 사자나 표범처럼 날카로운 발톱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새처럼 공중을 날지도 못합니다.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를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시편 39편 4절의 말씀입니다. 시인은 나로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왜 연약하다고 합니까? 한없이 살 것 같지만 인생에는 끝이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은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렇게 말하죠. 연한의 어떠함을 알게 하소서. 연한의 어떠함이 뭡니까? 젊었을 때는 강한 것처럼 보이지만 나이가 들면 그렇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점점 쇠약해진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한없이 연약한 존재입니다. 사도 바울은 인생을 질그릇에 비유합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렇게 말합니다. 이 구절에서 이 보배는 바로 앞 구절인 6절에 근거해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질그릇과 같은 우리 안에 있다는 뜻입니다.
그럼 여러분, 질그릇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깨지기 쉽다는 것입니다. 연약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이 연약하기 때문에 위로와 격려의 말이 우리에게 큰 힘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생이 연약하기 때문에 위로와 격려의 말이 사랑의 언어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위로의 말로 우리의 사랑을 드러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미국의 아이젠하워는 군인 출신의 대통령입니다. 그가 군에 있을 때 수년째 소령에서 진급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의 동료들은 중령으로 대령으로 진급을 하는데 수년째 머물러 있으니 이는 보통 일이 아니었습니다. 가족을 보기도 민망하고 정말이지 살맛이 나지 않았습니다. 이런 남편을 둔 대부분의 아내들은 당신은 도대체 왜 진급을 못해요? 남들은 다 진급하는데, 이렇게 이야기하기가 쉽습니다. 설령 그런 말은 하지 않았더라도 그런 마음으로 남편을 대했더라면 아마 아이젠하워 대통령은 탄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이젠하워의 부인인 매미 여사는 언제나 남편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여보, 저는 당신을 믿어요. 지금은 신경 쓰지 말고 교육의 1인자가 되세요. 반드시 당신에게 기회가 올 거예요. 당시 아이젠하워는 교육장교였습니다. 그는 아내의 말에 힘을 얻어서 군사교육을 연구하는 데 전념합니다. 그는 마침내 군에서 인정받는 교육의 1인자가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그에게 고속 승진이 시작됩니다. 중령 대령을 거쳐서 별을 달고 해군 사령관, 미 합중국 대통령에 이르기까지 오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때 아이젠하워가 왜 실망했나요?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의 부인은 낙심하고 있는 남편을 힘껏 위로했습니다. 그래서 아이젠하워는 부인의 위로와 격려의 말에 큰 힘을 얻었고 마침내 미 합중국 대통령의 자리에까지 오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왜 위로의 말이 필요한가요? 연약하기도 하지만 우리에게 외로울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밤을 새우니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으니이다. 예, 이렇게 고백하죠. 곤고한 중에 근심으로 밤을 새운 시인은 내가 외로운 참새 같으니이다 라고 자신의 외로움을 고백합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는 아버지 없는 고아들이 오며 우리의 어머니는 과부들 같으니, 예레미야 애가 5장 3절의 말씀입니다. 눈물의 선지자로 알려진 예레미야의 탄식입니다. 그는 바벨론의 나라를 빼앗기고 전쟁터에서 장정이 죽어서 참으로 외롭게 된 자녀와 과부가 된 아내의 처지를 몹시 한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살다 보면 우리 인생에 외로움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사랑의 언어입니다. 그것은 위로의 말입니다. 격려의 말입니다.
누가복음 19장에는 세리장 삭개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는 부자였습니다. 넓고 좋은 집에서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무척 외로웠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를 매국노로 취급해서 아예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아예 상종을 안 하고 사는 거예요. 그는 좋은 집에서 살고 있었지만 찾아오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덩그랗게 넓은 집에는 찬바람만 휑하고 불 뿐이었습니다. 외롭고 고독하게 지내던 삭개오에게 어느 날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고 싶었습니다. 만나고 싶었습니다. 키가 작은 삭개오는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서 예수님이 지나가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자기 앞에서 멈추신 예수님은 뜻밖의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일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게 하겠다 하시니. 누가복음 19장 5절의 말씀입니다. 지나가시는 예수님이 고개를 드시고 삭개오를 우러러보십니다. 아무도 삭개오를 거들떠보지 않았지만 예수님은 삭개오에게 내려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아무도 삭개오의 집을 찾지 않았지만 예수님은 오늘 그의 집에서 지내 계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참으로 외로운 삭개오에게 예수님의 위로의 말씀은 한순간 삭개오를 변화시켰습니다. 이제 그는 외로운 자가 아니라 기쁨이 가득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지금 고독한 자가 아니라 행복한 자가 되었습니다. 삭개오는 이 기쁨과 행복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삭개오의 입에서 이렇게 어떻게 이런 행복한 고백이 나올 수 있었나요? 그것은 예수님의 위로의 말 때문입니다. 격려의 말 때문입니다. 이처럼 위로의 말은 연약한 자에게 새 힘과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격려의 말은 외로운 자에게 기쁨과 행복을 줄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위로와 격려의 말이 사랑의 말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랑은 구체적으로 어떤 말로 나타날까요? 첫째는 위로와 격려의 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칭찬의 말입니다. 칭찬의 말이 사랑의 언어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왜 칭찬의 말이 필요한가요? 칭찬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언제 기뻐합니까? 우리가 행복하다고 느낄 때가 언제인가요? 물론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칭찬을 받았을 때입니다. 왜냐하면 칭찬은 듣는 자에게 기쁨을 주기 때문입니다.
칭찬은 고래를 춤추게 한다는 말이 있죠. 무슨 뜻입니까? 칭찬은 듣는 자의 마음을 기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칭찬을 받으면 행복해집니다. 그래서 춤이라도 추고 싶어지는 것입니다. 칭찬의 말은 듣는 자를 기쁘게 하기 때문에 사랑의 언어입니다. 칭찬의 말은 듣는 자를 행복하게 하기 때문에 사랑의 언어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clears throat> 왜 칭찬이 필요합니까? 칭찬은 자존감을 회복시켜주기 때문입니다. 자존감, 자존감이라고도 합니다. 위키백과사전을 찾아보니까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존감이란 자신이 사랑을 받을 만한 가치 있는 존재이며 어떤 성과를 이루어낼 만한 대단한 존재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이게 바로 자존감이래요. 그러니까 자존감이란 자신이 얼마나 대단한 존재인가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내가 대단한 존재인가를 생각하는 이것이 바로 자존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참으로 대단한 존재로 지으셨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창세기 1장 26절의 말씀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아무렇게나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이렇게 삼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습니다. 고귀한 존재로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를 우리를 위해 주실 만큼 사랑받는 존재로 지으셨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닮은 능력 있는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자아존중감, 즉 자존감이 높아야죠. 자존감이 높아야 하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자존감을 많이 상실했습니다. 왜 그랬나요? 타인과 비교하거나 자책감으로 자신을 바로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험한 세상에서 무시를 당한다든지 상처를 받는다든지 그동안 우리는 자존감을 많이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요, 칭찬의 말이 자존감을 회복시켜 줍니다. 왜냐하면 칭찬은 그것을 받는 사람을 높여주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칭찬은 하나님이 주신 장점을 높이 드러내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칭찬을 받으면 받을수록 흡족해지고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베드로는요, 예수님의 수제자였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그는 마치 돈키호테처럼 나서기를 잘했고 즉흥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실수가 많았습니다. 때로는 의기소침해지기까지도 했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16장을 보면 베드로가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합니다. 어떤 고백을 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그러자 이 말을 들으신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칭찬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복이 있다고 하십니다. 또한 그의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신다고 합니다. 그러면 음부의 권세, 즉 사탄이 절대로 이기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크게 칭찬하셨습니다. 이렇게 칭찬을 받은 베드로는 큰 힘을 얻었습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반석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는 위대한 사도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장점이, 예수님의 칭찬이 잃어버린 베드로의 자존감을 회복시켜 주었습니다. 미국 태생의 세계적인 가수 중 마돈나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에 불우한 환경에서 살았습니다. 초등학교를 다닐 때 무용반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반 아이들이 마돈나가 키가 작고 말도 잘 못하고 얼굴이 못생겼다고 흉을 보며 놀려댑니다. 여러분, 그러니 그녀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요? 얼마나 큰 상처를 받았을까요? 하지만 무용반 선생님이 마돈나를 칭찬합니다. 너는 참 예쁘게 생겼구나. 어쩌면 그렇게 무용도 잘하고 노래도 잘하니? 넌 커서 훌륭한 사람 될 거야. 이렇게 선생님의 칭찬을 받아서 자존감을 회복한 이 마돈나는 아이들이 아무리 놀려대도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선생님은 언제나 칭찬과 격려로 그녀를 인정해 주었습니다. 그녀는 더욱더 무용과 노래를 열심히 해서 마침내 세계적인 가수가 되었습니다. 이 마돈나가 가수로 성장한 뒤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저는 어릴 적에 선생님의 칭찬으로 오늘의 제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항상 선생님 은혜를 잊지 않았습니다. 마돈나는 선생님이 가난한 것을 알고 생활비를 드리면서 또 병이 들었을 때는 병원비를 대드렸습니다. 마지막에 선생님의 장례식을 치러드리고 선생님의 죽음을 슬퍼하면서 많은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이처럼 못생긴 외모 때문에 힘들어했던 마돈나는 무용 선생님의 칭찬으로 잃어버렸던 자존감을 회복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세계적인 가수가 된 것입니다. 그녀는 무용 선생님의 칭찬의 말 때문에 행복한 삶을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위로와 격려는 낙심하기 쉬운 우리에게 새 힘을 주는 줄로 믿습니다. 칭찬은 자존감을 회복해서 우리에게 기쁨과 행복을 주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칭찬과 위로의 말이 사랑의 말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사랑의 언어를 효과적으로 사랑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니까 사랑의 언어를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소금으로 맛을 낸 것 같이 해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우리 뜻을 생각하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낸 것 같이 하라. 아멘. 항상 은혜 가운데서 말을 하라고 합니다. 그런 말은 마치 소금으로 알맞게 간을 쳐서 맛있는 음식을 만드는 것 같다고 합니다. 결국 상대방에게 듣기 좋은 말, 사랑의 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어떤 말을 해야 하나요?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내는 것 같이 좋은 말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사랑의 언어입니다. 위로와 격려의 말이며 칭찬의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위로와 칭찬의 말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사랑의 언어는 우리에게 넘치는 기쁨이 될 줄로 믿습니다. 행복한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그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